어, 안녕하세요. 오늘 좀 의상이 벅차서 미안해요. 가리고 있을게. 가리고 뭐 없나 뭐 꼽아놓을까? 우리 또 오빠들을 위해서 여기 가운데다 뭐를 꼽아놔야겠어요. 어, 됐죠? 안녕하지? 가리니까 딱 좋지? 어, 미안해. 내가 가려줬어. 당신들의 안구 건강을 위해서. 오퍼스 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 일단은 저희 면접을 보셔야죠. 솔직히 캐릭터가 중요하지. 자기만의 끼가 있어야지. 노래를 잘하거나 미모가 있거나 춤을 잘 추거나 뭐가 있어야지. 미원이었다가 중간 보스 됐다고. 나 중간 보스까지는 아니야. 아직 애기야. 내 나이가 솔직히 지금 딱 중간이거든요. 부담감은 없어요. 왜냐면 내 위 아래로 내가 믿는 사람들이 있잖아. 내 밑에는 오래 있던 하은이도 있고, 내 위에는 려원 언니, 그 위에 디카 언니 다 있잖아. 그러니까 부담감은 크게 없어요. 난 내 할 일만 열심히 하면 되고 실수만 안 하면 돼. 자기 나이대에 맞는 위치가 있잖아. 그치, 하은이가 제일 오래 있었지. 그래서 나는 무슨 솔직히 고민 있으면 상담하는 사람이 일단 일 파타가 하은이인 것 같아. 그 다음에 려원 언니, 그 다음 디카 언니. 왜냐면 추자 언니가 제일 그거긴 한데 사장님한테 못, 말을 못하는 게 있잖아. 그게 아무래도 내가 믿는 아가씨들이 먼저인 것 같지. 근데 따지고 보면 제일 먼저 추자 언니한테 상담을 하지. 하은이는 약간 그 대표이사 밑에가 뭐야. <laughs> 그 급이지. 김주현님이 언니가 봤을 때 쇼를 잘하는 언니는 누구예요? 알면서 왜 물어봐? 누구겠어? 우리 가게 최고의 쇼걸은 랑스타죠. 예, 니네 좋아요 안 누르니? 손가락 누르는데 돈 들어가니 이년들아? 언니 저희 사촌 오빠 최자 닮았는데 어때요? 나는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닮은 사람이 좋은 게 아니고 최자님은 최자님이라서 좋은 거야. 그냥 그 사람이 좋은 거지 그 사람이 닮은 게 좋은 게 아니야. 언니 일하면서 사람한테 배신감 느낀 적 있어요? 썰 풀어줘요. 뭔가 공주 언니는 의연하게 잘 대처할 것 같아요. 아니에요, 몽구님. 저도 배신감을 많이 느껴봤으니까 왕공주가 되기까지 그런 배신감을 많이 느끼지 않았을까요? 근데 배신감을 느꼈을 때 내가 대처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 사람이 나한테 배신감을 안겨주기까지는 나는 나중에 하는 거잖아. 그 사람이 내 뒤통수를 쳤을 땐 대처를 할 수 없어. 언니 그럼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어요? 울어요. 내가 얘기했잖아. 우울증이 오거나 그런 게 스트레스거든. 슬픈 영화를 봐. 그냥 울어. 울고 소리 지르고 술 마시고 그게 최고야. 내가 하고 싶은 거 해. 그냥. 솔직히 사람이 혼자 있을 때 우는 거보다 내가 믿는 사람이 앞에 있을 때 우는 게 많거든. 공주 언니 살 왜 이렇게 많이 빠, 안 빠졌어 이년아. 너 때문에 내가 다이어트를 못하는 거야. 다이어트를. 진짜 백십오 킬로그램거든 지금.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만 빼고 싶어. 근데 나는 이 전까지 내 자존감이 생각보다 많이 낮았어요, 여러분. 근데 여기를 오면서 많이 높아졌어.
광고 보고 가실까요?
다이어트에는 독한 말이 정답이라 그러는데 독한 말에서 둘 중에 하나야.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그 말을 보고 빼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거의 자존감이 낮아지지. 독한 말은 네가 왜 해? 내 인생인데. 네가 왜 나한테 살 안 빼냐? 뚱뚱하다 뭐라 왜 해? 내 인생인데. 정신 차려 개새끼야. 왜냐면 가스라이팅이야. 내 살찐데 네가 보태준 거 없잖아. 왜 네가 뭐라고 뭐라고 뚱뚱하다 왜 뭐라 그래? 내가 처먹고 내 아가리에 들어간 거 찌는데 얘 네가 말랐다고 내가 너한테 독한 말 뭐라 못하겠니? 똑같은 거야. 물론 뭐 모든 사람들이 날씬하고 S라인에 얼굴이 이뻐야지 이쁘다고 생각하겠지만 뚱뚱해도 이쁠 수 있잖아. 왜 내 몸매나 이런 거를 네 시선에 맞춰야 돼? 이거 보고 있지? 내 인생이야. 네가 나한테 왈가왈부 할 필요 없어. 자기들아, 살쪄도 당당할 수 있어. 짧은 치마 입을 수 있어. 사이 하이부츠 신을 수 있어. 마인드가 너무 좋다고? 이렇게 되기까지는 나도 힘들었겠지 솔직히. 나에 대한 이런 몸 사이즈나 받아들이기 힘들었지 솔직히. 내가 주눅이 들면은 어쩔 수가 없어. 사람들도 내가 주눅 든 걸 알거든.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나는 이런 뷔페를 가거나 맛집을 못 다니던 애였어요. 뷔페를 가면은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는 줄 알았거든. 그땐 자존, 자존감이 진짜 내 발 갓길보다 못할 때야. 바닥까지 내려져 있었어. 근데 그때 만나던 애가 이걸 확 올려줬지. 언니는 매일매일이 레전드라고. 어머, 내일은 존나 이쁘겠다 그럼. 인연. <laughs> 근데 어차피 내 인생이잖아. 이런 유튜브나 그런 걸 찾아보면서 화장법도 찾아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. 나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잖아. 그냥 내가 입는 옷이 나고 내 화장이 나인 거야. 굳이 찾아볼 필요는 없어. 나를 만들어야지 남을 만들 필요는 없다 생각해 나는. 내가 돼야 돼. 남이 될 필요는 없어. 자존감 높이는 법 뭐, 뭐가 있을까요? 나를 사랑해야 돼 진짜. 인생의 주인공은 너야. 네가 주인공이지 유튜버나 비제이가 너의 주인이 될 순 없고 주인공이 될 순 없어. 근데 이거를 깨달으려면 너를 먼저 사랑해야 돼. 피겨하자 언니야. 얘 발목 부러져 이 짱년아. <laughs> 진짜로 이거는 남이 느껴도 상관없는 거고 내가 느낄 수도 있는 거지만 너부터 챙겨 이년아. 네가 먼저야. 네 부모, 네 친구, 언니, 오빠, 형, 동생 다 필요 없어. 네가 먼저야. 빛이 나는 솔로. 답이 없어. 자존감은 너를 사랑해야 돼. 너를 사랑하는 건 나도 아니야. 너야. 김수현님, 추진신님, 아이차님, 네가 너를 사랑해야지. 남한테 나를 사랑해줘? 외쳐봤자 그 사람이 너를 어떻게 사랑할 거야? 네가 너를 사랑해야지. 네가 명품을 안 입어도 네가 일 번인 거야. 명품을 입으면 더 일 번이 되겠지? 그렇다고 명품을 강요하는 건 아니야. 그냥 너를 사랑해. 네가 일 번이야. 네 엄마 아빠도 아니야. 네 동생, 네 남친, 네 여친도 아니에요. 우리는 태어났잖아. 물론 우리 부모님이 나를 태어나게 해줬지만 그 부모님 자체도 자기가 일 번이 돼야 돼. 인간들아 이런 게 아니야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명품이 뭐예요? 나.
그 어느 명품도 내 값어치를 따라올 수 있을까? 샤넬이든 에르메스든 집까지길 어디다 감히. 내 장기를 팔아도 걔네 가방은 몇 번을 사겠네. 내가 일 번이 돼야지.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. 저 망간에 국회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진짜 자기들아, 자기를 사랑해야 돼. 진심. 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. 나도 자기를 사랑해야지 남도 나를 사랑해주더라고. 언니 통장 잔고 마이너스예요. 지금 마이너스 아닌 사람 찾기가 힘들걸? 이 개같은 바이러스 역병 때문에. 공주님 미국에서 보고 있어요. 너무 마음씨가 착하신 것 같아요. 개씨비나. <laughs> 나도 좋은 사람들한테만 착해.
추자의 신상민님 슈퍼채팅 오.
상민 오빠 위에 말고 밑에 쏘라고. 위에는 장 회장님한테밖에 안 가. 센스가 더럽게 없어 진짜. 저 새끼 진짜. 잔악계 왕공주라고. 돈이 있어야지 집도 사고 커피도 먹고 담배도 피고 이런 귀걸이도 사고 개 같은 거. 이 씨발 진짜 어? 어? 돈이 최고야. 애기들하고 코로나 걸려서 죽다 살아났어요. 언니도 몸 조심하세요. 근데 내가 그런 거를 봤어요. 이번에 오미크론이 정말 확산이 엄청나잖아. 이번 코로나는 피하는 게 아니고 내 차례를 기다리는 거라더라고. 근데 차라리 빨리 걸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차라리 걸리고 말래 나는. 언니한테 벽이 느껴져요. 완벽. 그거 완벽 아니야. 그냥 벽이야. 큰 벽. <laughs>
괜찮아요. 새로운 coming song. 안녕하세요. 블랙핑크 애니에요.